할렐루야. 네, 서로 축복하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오늘 사무엘하 팔 장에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쭉 전쟁 이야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이 전쟁이 치룬 그 기간이 십삼 년입니다. 십삼 년, 십삼 년이라고 하는 긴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주변으로 한 주변 나라와의 전쟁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압축해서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어, 전쟁을 치루었던 그 나라들의 위치를 잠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를 그리고 늘 우리가 중심으로 삼는 것은 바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쭉 위치를 어느 정도 이렇게 파악을 해서 가시면 됩니다. 아, 가장 먼저 일어, 어, 일어났던 전쟁 일 절에 보시면은 여기 블레셋입니다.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 성경에 계속 나오는 나라가 블레셋입니다. 블레셋과 싸워서 거기에 이제 어느 한 도시를 점령한, 일 절에 나오는 그 도시 이름은 어딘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의미상으로 봤을 때에는 블레셋의 다섯 성읍 가운데 가드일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블레셋을 공격해서 승리를 거두게 되고, 두 번째는 이쪽 지역에 있는 모압이 있습니다. 모압을 공격해서 승리를 하고, 근데 이 절에 보시면 이 모압과의 전쟁에서 뭐 길이 한, 하나는 살려주고 그 다음에 길이 두 자짜리는 죽이고 그거 나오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길이 두 자짜리라고 하는 것은 어른입니다. 어른은 죽이고 그리고 애들은 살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애들을 살려서 포로로 끌려와서 노예로 종으로 삼았다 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모압 사람들을 그렇게 해서 승리를 하고 이 모압 사람이 조공을 바치도록 이제 그 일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위에가 암몬입니다. 암몬을 공격해서 승리를 거둔 기록을 그 다음에 거기다가 썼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갔느냐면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여기에 소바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소바 하면은 여름에 소바 생각하시는데 우리로서는 이제 익숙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그런 나라고, 또 하나 고대 이 사회 속에서 소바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강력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이 어디까지 올라갔느냐면 이쪽에 이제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이 있잖아요. 그 지역까지 쭉 하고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바라고 하는 나라와 싸워서 여기에 병거를 없애고 그 다음에 말을 없애고 뭐 그런 내용들이 쭉 그렇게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갔느냐면 밑으로 가서 여기 아말렉이 있습니다. 이 아말렉 하면 우리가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과 최초의 교전이 있었던 족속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두 손을 들고 여호수아는 가서 싸우고, 기억나시나요? 그 싸움의 대상이 여기 아말렉이라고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여기서 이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무슨 싸움이 기록이 되어 있느냐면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서 여기 다메섹이 있습니다. 다메섹 또는 아람, 그래 아람 다메섹 그렇게 부릅니다. 이 다메섹과의 싸움에서 이제 군인 한 이만 이천 명을 살해를 했다. 이제 그 기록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무슨 전투가 후반절에 나오느냐면 소금 골짜기 전투가 나옵니다. 이 소금 골짜기는 이 사해, 사해에서 밑에 이 부분에 있는 골짜기가 소금 골짜기입니다. 이 소금 골짜기 옆에 어느 나라가 위치해져 있느냐면 에돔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돔 사람들이 바로 이 소금 골짜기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다윗과 한바탕 붙은 거죠. 붙어서 여기서 이제 에돔 사람들을 치고 여기다가 국경 수비대를 다윗이 두었다라고 하는 기록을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여기 블레셋이 있죠? 여기 아말렉이 있죠? 여기는 누구예요? 에돔이 있고, 여기는요 모압이고, 여기는 암몬이고, 여기는 다메섹이고, 여기는 소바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몇 개 나라하고 싸움이 일어났느냐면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나라와의 싸움에서 모두가 다 누가 이겨요? 다윗이 이깁니다. 오늘 성경은 이 내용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서 이제 어떤 그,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받아야 할까? 적어도 세 가지의 메시지를 마음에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첫째로, 여러분, 어떤 싸움이라 할지라도 참혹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를 동원을 해서 싸운다 할지라도 그 전쟁으로 인한 피해, 그 전쟁의 참혹함, 그 전쟁의 잔인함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 잔인합니다. 무슨 평화를 위해서 싸운다고 그러죠. 겉은 평화를 내세우지만은 그 전쟁이라고 하는 상황 속에 들어가면 이게요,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 전쟁입니다. 근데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전쟁이 없었던 기간이 과연 얼마나 될까?
영국의 역사학자 버트란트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인류의 역사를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곧 전쟁의 역사다. 그런데 인류 역사 가운데 구십삼 퍼센트가 계속 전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역사가 시작이 되고 나서 지금까지 이 역사의 기간 가운데 구십삼 퍼센트는 계속 끊임없는 전쟁이 있었던 기간이고, 딱 칠 퍼센트만 전쟁이 없었는데 그것도 전쟁이 없었던 칠 퍼센트의 그 역사의 기간은 전쟁을 준비하는 기간이었다. 무슨 얘기예요? 인류의 역사는 곧 전쟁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다음 주에는 육이오 전쟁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이게 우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특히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전쟁을 몸으로 겪었잖아요. 근데 몸으로 겪은 이 전쟁 세대, 또 하나 그 뒤에 세대를 할지라도요, 군대에 가서 전쟁이 어떤 모습, 뭐 전쟁을 직접 경험하진 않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도 최, 최전방 철책선에서 근무하면서 거기서 이제 서로 투입이 되면서 북한군과의 교전이 일어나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그런 모습들을 보았던 세대거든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뭐 우리야 조용하게 지내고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아직 휴전이잖아요. 전쟁이 끝난 게 아니거든요. 전쟁을 좀 쉬자 그런 거예요. 지금까지 세계 역사 속에서 전쟁하다가 좀 쉬어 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쉬고 있는 전쟁이 없습니다. 일, 이 년이 아니잖아요, 지금. 뭐가 정리가 이루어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뭐가 시작이 있었으면 끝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기든지 지든지 뭐가 이제 매듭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매듭조차도 아직 지을 수 없을 정도로 그만큼 이 한반도라고 하는 나라는 복잡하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저쪽에서 생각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한반도라는 이 땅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땅 자체가 그래요. 이 땅 자체가 아주 복잡한 땅입니다. 단순한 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땅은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이게 모든 대륙이 만나서 충돌하는 지역입니다. 이 대륙이 만난다는 이야기는 문화가 만난다는 이야기거든요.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동질성이 있으면 교류가 되지만은 이질감이 있으면 문화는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전 세계 모든 사상과 그리고 문화와 이념과 종교가 만나는 현장, 이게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가 그 성서 시대에도 그렇지만은 계속해서 이곳이 갈등의 한 복판 속에 꽉 하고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뭐 시리아 대전부터 시작해서 아프가니스탄 전쟁으로 시작해서 뭐 미얀마는 지금 뭐 완전히 그 대전 거의 비슷한 상황으로 흘러가잖아요. 이거 뭐 전 세계가 지금 여러분 인터넷으로 딱 들어가셔서 현재 전쟁 중인 나라 딱 치면은요, 이게 한도 끝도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전쟁사를 쭉 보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단순히 다윗이 이 많은 전쟁을 통해서 승리했다, 감사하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끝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이제는 이 땅에 전쟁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휴전 중인 이 나라를 지금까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습니다. 국제적인 여러 가지 갈등도 있었고, 때로는 뭐 서울을 불바다를 만들어 버리겠다 엄포를 기도하고 별별 그런 일들이, 사건들이 일어났고 일어나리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땅을 꼭 보호해 주셔서 이만큼 우리를 살게 하셨고 이만큼 우리나라를 세계 앞에 쫙 올라가는, 지금 대한민국 보통 그 세계에서 주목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번에 지 세븐에 한국에 초청받아서 갔잖아요. 아무라도 초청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영국이 주최국이 돼서 지 세븐에 G라고 하는 것은 그룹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룹, 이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그룹 일곱 개 나라가 보인 거예요. 그 일곱 개 나라가 가지고 있는 경제권이라든지 일곱 개 나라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전 세계의 거의 반절 이상을 차지해요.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것을 일곱 개 나라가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중국은 안 들어갔는가? 중국은 전 세계 경제의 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경제 규모로 봐서는 엄청나게 많이 그렇게 커졌는데, 이게 그 경제 규모가 국민들 속에 골고루 평등하게 인권을 보장하면서 그, 그 수준까지는 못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지 세븐에서 너희들은 돈은 있는데 아직 인격이 안 됐어. 그러니까 들어오지 마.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지 세븐 국가에도 우리 한국 대통령을 초청을 하잖아요. 우리는 지 세븐 국가는 아닙니다. 그런데도 초청을 딱 했는데 가장 배 아픈 사람이 누구냐면 스가요. 얼마나 배가 아프면 혼자서 그냥 외톨이로 이렇게 있겠어요. <laughs> 참 묘한 거예요. 이 사진을 보면은요, 그 사진 속에 그 나라의 위치와 위상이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갈등 속에서 하나님이 그만큼 지켜주셨는데 앞으로도 하나님 이 땅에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그 기도를 이 사무엘 팔 장을 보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 다윗의 전쟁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그 말이에요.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입니다. 성경은 모든 패턴이 두 개로 갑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이 성취하고, 이게 성경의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약속이 약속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 약속이 누군가를 통해서 어느 시점으로 딱 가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성경이에요. 이 성경 전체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큰 하나의 프레임이에요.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 부르셔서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을 줍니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근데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졌는가? 다윗 때 이루어진 거예요. 시기적으로는 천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이 주시고 나서 천년의, 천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다윗 시대에 와서 여기서 밑으로는 여기 아말렉부터 시작을 해서 저 위로는 소바에 이르기까지 이만큼 국경을 확보한 적이 없어요. 이게 다윗 시대에 와서 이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물어요. 그러면 왜 다윗 때 이루어졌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 때에 이루어지면 얼마나 축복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성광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면 얼마나 축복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통해서 이루어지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그 언약이 이루어지도록 역사를 하시는데, 그때가 바로 다윗의 시절이었고 그때가 바로 여러분의 후손들의 시대이기를 바라고, 그때가 바로 이 교회이기를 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하고 싶은데 그 성취를 할 만한 누군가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고 찾으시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다윗의 이 전쟁의 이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영적 의미입니다. 단순히 다윗이 일곱 개 나라와 싸워서 막 이겨가지고 그래서 그냥 포로를 끌어오고 그 다음에 엄청난 전리품을 챙기고 그런 내용, 그 내용 그, 그, 그 속에 바로 영적 전쟁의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승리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마귀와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승리의 비결을 두 번에 걸쳐서 딱 성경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육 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 구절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십사 절이죠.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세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결국 누가 이기게 했어요? 이게 다윗의 실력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다윗의 어떤 전략이 아니었다. 그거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까. 오늘 우리 싸움의 승리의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기게 하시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교회를 들어 쓰시겠다고 하면 이 교회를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와 눈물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사위를 들어 쓰시고, 사위 들었으면 기분 나쁘세요? 네. 사위를 들어 쓰시고, 며느리를 들어 쓰시고, 손주를 들어 쓰시고, 내 후손들을 들어 쓰시고, 하나님이 들어 쓰시면 들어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다윗의 이 배경 속에 다윗의 위대함을 성경이 기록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 다윗을 들어 쓰시고 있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성경이 말하고 싶은 거예요. 바로 우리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신 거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래서 다윗의 이 모든 배경 속에 다윗이, 다윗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이기게 하는 그 싸움, 이게 어디로 가든지, 여러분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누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아무리 장소가 좋아도 거기에 사탄이 함께하고 있으면 그 장소는 지옥이잖아요. 아무리 장소가 험악한 곳이라 할지라도, 힘든 곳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럼 거기는 천국이죠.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광야 골짜기 속에 나를 처박아 두어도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거기서 꾸역꾸역 버티고 일어나서 승리하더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싸움. 여러분 찬송가를 쭉 이렇게 보시면은요, 찬송가 맨 위에 그 좌측과 우측에 사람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느 찬송가든지 찬송가, 오늘 찬송가 딱 이렇게 보시면은요, 삼백오 장 맨 위에 보시면은 이 좌측에 J 뉴턴 그렇게 써져 있죠. 천칠백칠십구 년 올해 삼백오 장에 그 뉴턴이 작사를 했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보면은 거기 이제 영어로, 영어로 써져 있어서 조금 우리가 힘들기도 하지만은 영어로 이제 우측에 이렇게 보시면 어메이징 그레이스 뭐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Traditional American Melody, 전통적인 미국의 음악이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에이알알, 그 다음에 by E O 엑셀 천구백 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엑셀이라는 사람이 이것을 곡을 편집을 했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으로 이 찬송가의 탄생의 배경을 찬송가 속에 이렇게 작게나마 쭉 위에다가 써놨어요. 써놨는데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좌측에 조금 유심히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면 크로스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크로스비. 그러니까 어떻게 나오느냐면 이 단어, 그러니까 에프 제이 크로스비라고 하는 이 이름이 찬송가에 가장 많이 이렇게 가장 많이 나와요. 근데 이분이 매사추세츠라고 하는 거기에 출신의 분이신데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시각장애인이 됐어요. 이제 그러고 나서 어, 그, 어, 한 살인가 두 살 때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자라면서 너무 환경 자체가 힘들었어요. 사는 것 자체가 어려웠고요. 제가 그 매사추세츠 그쪽 지역, 특히 이제 디엘 무디라고 하는 분도 매사추세츠 출신이거든요. 그쪽 지역이 그 당시만 하더라도 시골입니다. 시골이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것이 쉽지가 않았죠. 그런 거기다가 또 눈까지 멀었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대개 환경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면 사람은 거의 대부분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 안 합니다. 자기 운명을 탓을 하고 그러면서 늘 그렇게 우울하고 힘들게 그렇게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그렇게 살아요. 대개 이제 환경 자체가 안 좋으면 원망하고 탄식하고 대부분 그런 식으로 살잖아요. 사는데 이 크로스비라고 하는 사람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누구와 함께 했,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섯 살 때 이분이 지은 시가 있습니다. 여섯 살 때 뭐라고 시를 지었는가 한번 들어보세요. 여섯 살 때 지은 시입니다. 비록 앞은 못 보지만 눈이 멀었으니까 안 보이죠. 나는 얼마나 행복한 아이인가. 이게 여섯 살 배기 시예요. 나는 다짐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리라. 와, 그 어린 꼬마가 이런 시를 남긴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이 크로스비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깊은 은혜 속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찬양의 가사에 영감을 받아요. 그래서 그분이 남긴 찬송가 가사가 팔천 곡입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육백팔 장이에요. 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육백팔 장. 육백팔 장 이렇게 보시면 찬송가 이제 펼치실 때 한번 쭉 위로 올라가셔서 좌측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보시면 여기 에프 제이 크로스비 그렇게 위에 있죠? 그분이 이제 작사를 한 거예요. 작사를. 거기에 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후일의 생명 그칠 때 여전히 찬송 못하나 성부의 집에 깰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내 주 예수 뵈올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내 주 예수 뵈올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이 찬송가 가사가 어떻게 돼서 나오게 됐는가? 한 번에 이제 어느 목사님이 크로스비 이분을 만나서 그렇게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당신 눈이 안 보니까 얼마나 답답하냐고. 그죠? 그 심정이야 뭐 말로 다 할 수가 없겠죠. 근데 그 질문을 받고 이 크로스비 여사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답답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한 가지 기쁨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기쁨이 있습니까? 내가 천국에 가서 눈이 열려서 내가 처음으로 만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기에 나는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상황인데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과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거예요. 오늘 이 다윗의 긴긴 이 십삼 년의 전쟁의 기록을 성경이 우리에게 딱 해주면서 이 다윗의 승리는 다윗의 실력이 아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 이기게 하셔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